고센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나입니다. 어, 저는 의사는 아닙니다만 그 의사 선생님들의 그 심정이 조금 이해가 가는 게 한 가지가 있는데요. 뭐냐면은 그 의사들이 공통적으로 받는 스트레스입니다. 무엇이냐? 환자가 찾아오잖아요. 그럼 환자의 상태를 진단을 해요. 그리고요, 거기에 맞게끔 처방을 합니다. 주사가 필요한 사람한테는 주사를 주고요. 주사가 필요 없는 사람한테는 그냥 약만 처방해줘요. 그리고 때로는 약도 안 지어줄 때가 있습니다. 뭐 하지 말라, 뭐만 조심해라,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환자들이요, 그 말을 듣지를 않아요. 예를 들어서 약을 일주일치를 지어줬습니다. 일주일치를 처방을 해줬다는 거는요, 그걸 다 먹으라는 소리예요. 그런데요, 보통 보면은 우리 성도님들도 그런 경험이 있으실 수 있지만요, 만일에 예를 들어서 내가 더 달라고 그런 게 아니라 의사가 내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일주일치를 지어줬다. 그럼 일주일치를 다 먹어야 되는데 먹지 않고 한 이, 삼 일 먹다 보면은 왠지 내가 불편한 증상이 호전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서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아, 약이라는 게 많이 먹어서 좋은 게 아닌데, 아, 이제 안 아프니까 그만 먹어도 돼. 이런 거 있죠. 그리고 의사가 뭐 하지 말라, 뭐 하지 말라 해요. 그런데 아, 씨, 저대로 하면은 좋기는 한데, 아, 너무 불편해. 그래서 결국은 그대로 안 해요. 이게 의사들의 스트레스라는 거죠. 찾아와서 진단을 해줘요. 그래서 그 적절하게 처방을 해준단 말입니다. 그럼 시키는 대로 하면 돼요. 따져 묻고 그럴 필요도 없어요. 간혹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약을 처방을 해주는 겁니까? 이 약의 성분은 무엇이고요? 그리고 이 약을 먹어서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까? 이걸 하나하나 꼬지꼬지 캐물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의사 선생님 앞에서는요, 그러지 마십시오. 이거는 그냥 생활의 지혜 같은 걸로 말씀드리는 건데, 정 궁금하시면요, 요새 약 지을 적에 약 봉투에 보면은 약 이름하고 약 성분, 뭐 어떤 효과가 있다 그런 거 나오잖아요. 시키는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기분 나쁘죠. 그렇잖아요. 아, 내가 뭔가를 좀 알고 싶고, 응? 내가 판단해서 내가 결정 내리고 싶은데 아무리 의사지만 어, 내 뜻을 존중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들이 은연중에 있습니다. 그런데요, 목적이 뭡니까? 목적이 내가 몸이 아파서 병원을 찾아간 거잖아요. 그럼 그 몸이 안 아프게 되면 되는 거고, 그리고 어, 그 어설프게 예를 들어서 감기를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감기가 어설프게 떨어진 게 아니라 완전히 떨어져서 낫기를 바래서 우리가 병원을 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요, 의사가 시키는 대로 하면 돼요. 거기다가 내 생각을 플러스 시키지 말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의사의 얘기를 빼지도 말고 그냥 딱 있는 그대로만 하면은 낫는다는 겁니다. 성도님들 어떤 분들은 동의가 되시고 안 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의 믿음의 부분, 우리의 신앙의 부분으로 이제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처음에 예를 들어서 이 방금 전에 이 얘기를 이제 한 건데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시시때때로 당신의 뜻을 나타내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보통은 우리의 양심을 통해서. 우리의 양심이 이제 민감하면요, 어, 주, 뭐, 말씀 시간에, 말씀 시간에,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들으면서 깨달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내가 스스로 성경을 읽고 묵상하다가 또는 기도하다가 깨달을 수도 있고요. 이렇지 않아도 삶을 살아가다 어느 순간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양심을 두드리실 때가 있습니다. 이 두드리신다는 건 하나님께서 어떤 의사를 표현을 하신다는 거죠. 우리에게 어떤 것을 하면 좋겠다, 어떤 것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어떤 상태에 대해서 기뻐하신다든지, 아니면은 지금 내가 하는 어떤 상황, 내가 하고 있는 어떤 것에 대해서 불편해 하신다든지, 이것을 우리의 양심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길이 두, 두 가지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입니다. 성도님들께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순종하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싶으십니까? 그러면요, 중요한 거 있습니다. 좀 성도님의 귀에 거스릴 수도 있는데요. 잡스러운 생각하지 마시고 잡소리 하지 마시고요. 그냥 까라면 까세요. 죄송합니다. 좀 듣기 언짢으실 수 있는데요. 그만큼 제가 이걸 강조하고 싶어서 그래요. 정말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싶으시다면요, 내가 진짜로 그리스도인이길 바라신다면요, 가짜가 아니라 진짜 성도이길 바라신다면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쉽지 않아요.
민수기의 말씀을 성도님들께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을 보면요, 어, 불뱀 사건이 기록이 돼 있습니다. 이 레파토리가 이 광야의, 광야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출애굽 여정 가운데 이게 항상 반복이 되는데 무엇이냐? 하나님께 불만과 불평, 원망이 일어나요. 왜냐? 불편하거든요. 내 마음에 들지 않거든요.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뜻에 제대로 순종하고 그러지를 않습니다. 그러면서 자꾸 내 생각과 의견을 자꾸 피력하기를 더 좋아했어요. 이 불뱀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원망했어요. 그 부분의 말씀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부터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성도님들도 나중에 어, 말씀을 찾아서 읽고 묵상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자, 여기 원인이 나오죠. 마음이 상했어요. 길을 가는데 길이 안 좋았나 봐요. 뭔가 불편했나 봐요. 어려웠나 봐요. 그래서 오 절로 이어집니다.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반복되는 레파토리. 근데 이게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 싫어하노라 하매. 자, 여기서 말하면서도요, 지금 헛소리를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먹을 것도 없고 먹, 마실 것도 없다 그러는데 우리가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다. 그럼 음식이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셨잖아요. 근데 음식이 없다고 해요. 이게 인간이에요. 현실을, 현실과 사실을 왜곡하는 거예요. 내 지금 처지 때문에. 내가 지금 마음이 상했다고. 이거 우리 성도들도 주의해야 될 부분인데요. 요거 어, 요번 주에 한번 좀 더 좀 나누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넘어가고요. 이래서 결과적으로 육 절로 이어집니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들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아멘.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 다들 잘 아시는 말씀일 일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 몇 가지 좀 생각을 해봅시다. 불뱀을 만들어서 달으라고 했는데, 자, 모두 불뱀에 물린 사람들이 모두 그걸 봤을까요? 그걸 쳐다봤을까요? 놋으로 만든 뱀을 장대에 높이 달았는데 이게 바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그 대속의 은혜를 이제 상징하는 거죠. 다 쳐다봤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엔 아닙니다. 안 쳐다보고 죽은 사람들 분명히 많았을 거예요. 인간이라는 게 그래요. 자, 그리고 놋뱀을 달았을 적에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상식과 안 맞지 않나요? 우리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만일에 산에 갔다가 뱀에 물렸다 칩시다. 그러면 뭐, 뭐 해야 됩니까? 빨리 그 부분, 그, 저기, 뭐야, 끈 같은 걸로 꽉 조여가지고 피 안 통하게 그, 그 독이 몸에 퍼지지 않게 막아줘야 되고, 그리고 저도 배운 건데요. 그 왜 독, 뱀에게 물리면은 피 빠, 입으로 피 빨아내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거 하지 말래요. 그 잘못하다가 감염되고 그럴 수 있대요. 그래서 빨리 묶어주래요. <clears throat> 묶어주라 그러고, 그리고 빨리 일일구에 신고하거나 빨리 병원에 가야죠. 응급차 타고 빨리 병원에 가야죠. 자, 옛날에는 이런 게 병원도 없고 뭐 응급차도 없었으니까 그럼 옛날 사람들은 뱀에 물리면 어떻게 했을까? 그럼 뭔가 약초 같은 거 그런 거를 막 찾아서 먹거나 뭐 붙이거나 바르거나 그게 이제 상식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때 당시에도 뱀한테 물렸을 적에 다 죽지는 않았을 것 같으니까 뱀한테 물렸을 때 아, 어떤 약을 먹으면 해독이 되더라 이런 정도의 의학적인 수준은 됐을 것 같아요. 왠지. 그러니까 뭔가 그런 것이 아니면은 이제 뱀에 물린 사람들이 이제 바라는 게 모세가 막 기도해가지고 하나님께서 막 엄청난 영광 중에 나타나셔서 막 치료의 광선을 발하셔가지고 막 살아나고 막 그러는 걸 바라지 않았을까요? 근데 상식적, 내 입장에서 상식적이지 않고 이해가 안 가고 하기 싫은 짓을 해요. 그리고 그거 놋으로 만든 뱀 쳐다보기 싫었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은. 아니 내가 지금 뱀한테 물려가지고 지금, 지금 죽니 많이 지금 그리고 몸이 막 고통스럽고 막 그러는데 그 징그러운 뱀 모양을 만든 거를 그걸 쳐다봐라? 저는 좀 그게 그랬을 것 같은데. 한번 아니 우리 편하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이게 말씀을 이해를 하려면요, 자꾸 자기에게 적용을 해봐야 돼요, 성도님들. 아, 그냥 성경에 있는 얘기, 아, 뱀한테 물렸는데 쳐다본 사람들은 살았더라 이러고 넘어가면요, 말씀이 내게 안 돼요.
그때 당시 어땠겠냐고요. 네, 성도님이시면 그 내가 지금 뱀에 물려서 지금 사, 지금 사경을 헤매고 있고 지금 그 꼴도 보기 싫고 징그럽고 무서울 거 아닙니까? 뱀이라는 거 자체가. 뱀 좋아하시나요? 저는 되게 싫은데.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뱀 좋아하시는 분들 별로 없으실 것 같아요. 그런 징그러운 모양을 만들어 갖고 그걸 다뤄요. 그거를. 그리고 그걸 쳐다보래. 이 말이, 이게 말이에요, 뭐예요, 이게. 그런데요, 단순해요. 말씀은 이겁니다. 살고 싶으면 그거 보면 된다예요. 그럼 선택이 남았죠. 살고 싶으면 그걸 보는 거고, 싫으면요, 그냥 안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본 사람들은요, 다 죽었을 겁니다. 안 봐도 뻔해요. 순종은요, 단순한 겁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단순해져야 돼요. 하나님의 뜻 앞에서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만지는 거는 신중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분별하고 만지는 것은 신중해야 되는데요. 그걸 만지잖아요. 순종할 적에는 단순해져야 돼요. 근데 단순하지가 않아요. 로마서 십육 장을 보면요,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기를 원한다고 사도 바울 선생이 기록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거 우리 성도님들도 다 원하시죠? 저도 원합니다. 저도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고 싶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 뭐가 선한 것이고 뭐가 미련한 겁니까? 하나님의 뜻이 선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뜻 이외의 것이 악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해야 되는데요, 반대로 하죠. 악한 데는 지혜롭고 선한 데는 미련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생각이 많아요. 하나님의 뜻 앞에서요, 내가 손해가 가니까, 그리고 내 입장에서 이해가 안 가니까, 인간은요, 이해를 하지 않은, 본인이 납득을 하고 이해를 해야지만 움직이고 선택을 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뜻은요, 때로는 우리 입장에서 이해가 안 돼요. 납득이 안 돼요. 그래도요, 까라면 까는 거예요. 순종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단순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단순하지 않아요. 그래서 악한데 지혜로운 겁니다. 이게 과연 옳은 것일까? 이게 어, 이렇게 이게 합리적일까? 이게 나한테 자꾸 내 입장에서 내 기준으로 맞추려고 하니까 이 하나님의 뜻이 이게 도저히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아, 지금 마지막 때인데, 아, 지금 유튜브 찾아다니면서 지금 예수님의 재림의 때를 지금 자꾸 살피고 내가 긴장해 있어야지. 이게 보통 종말론에 빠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기 관념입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거든요. 그걸 악하고 게으르다 하시거든요. 근데 이거를 거부하고 싶어요. 왜냐? 이미 그걸 좋아하거든요.
우리 주님은요, 착하고 충성되라고 하시는데요. 그 착하고 충성된 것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은 주인이 언제 오든지 간에 그 오는 날까지 자기가 해야 될 일을 그냥 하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묵묵하게 그저 하고 있으면 그걸 착하고 충성되다 하고요. 악하고 게으르, 게으른 종이 나오는데 그게 무엇이냐? 주인이 언제 오는가 그 때를 관심해요. 왜 관심합니까? 그때쯤에 가서 뭔가 하는 척을 하려고요. 이러지 말라는 거거든요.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의 뜻 앞에서, 말씀 앞에서 단순해져야 됩니다. 내 생각, 내가 똑똑한 것 같습니다. 내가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요, 하나님의 뜻 앞에서는요, 그게 필요 없어요. 오히려 악한 데에 지혜로운 것입니다. 저도 그렇고요. 이 영상을 보신 성도님이 하나님의 뜻 앞에서 더욱더 단순해지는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